I'm 해줄만한 게 해줄만한게 e if you're not s 까 프로브. 나를 닫는 로스 나를 닫는 로스 the 나이 나를 닫는 도못 끌이가 안돼 일럿을못볼 수가 있다고. 이 접차이로. SCB g 이 설정 안받긴 하네요. Oh. not enough minerals <laughs> 할인 죄를찍 어주 면서, 아, 한씨 본진 플레이 선대 자, 지 도가 완료 했 고요. 놓고 있을 <목소리> 봤잖아 드라곤이 드라보니... 마드레스 간다고 SCB, go, <목소리> 뭐지 3프인데요 o 리플 I 가요 설마? 아니 설마? 그럼 s 도안 되는 플 o l d I sold. I s o l 아 I sold. I s I 뭐 어디까지 째는거야 이건 안되겠는데요 뜨거운 맛을 죽여도 되겠는데 야 이건 좀 그런데 SCP, good to go, sir. Operation three. SCP, good to go, sir. Mm -hmm. Job steady. Mm -hmm. SCP, good to go, sir. 이거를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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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좀 피해를 좀 많이 주 t e 야 돼요. g h 숨겨있어, 덩터. 이감쌀려고 있었어, 감이. 대 벌채 님한테 감쌀려고 했단 말이야. 자. 가스 <목소리> 어느정도로 데이슬론지 건지... 아 이거 가스가 없데 Your faces are under attack. Add on, cut complete. Insufficient, what do you Insufficient for speed gas. Research complete. Can I take your order? Somebody call for an extra. i 시선을 좀떨어본 다음에 진짜 빡세게 난데 돈이? 나를 맞은 건어할는게 큰일났다 나이거 아, 이거구나. 이거구나. 이구나이구나 이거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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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구라 이거구나. 가거거나이나 계속 와야 도망 야 잠깐만 잘 내려야돼 야 뭔데 알아? 야왜 안내려줘 자, 다시 한번 캐논 을 여기 박았 지만 빠빡빡빡빡빡빡빡빡아빡빡빡빡빡 자. 빡빡빡빡빡 그래,

오, 자, 요 때가 또 기회입니다, 요 때가. 자, 요 때가 기회란 점. 아, 야야야. 야. 야, 캐논이 왜 이렇게 많아? 야, 깨지기 전에. 아하하 <laughs> 일단은 저게 잡혔네요 두개 를 해줘야될것 같고 자는 음,

좀위험하게납니다 이거 한 번만 쓰고 정성 풀리는 헤드 같은데, 또 이제 돈이 많지는 않거든요. 많지는 않아요. 휴가. 뭐락 단적으로 가도. 그죠. To go sir nuclear missile so ready Good. Good. Good to go sir all right bring it on ready to roll detected somebody call for an exterminator Good to go, sir. 자. 그레이제플 예. 그은 그만하고 전환을 해 봅시다. 다음 <laughs> 어왜 <laughs> <laughs> 이렇게 날 찾아? 뭔데 왜 이렇게 잘 찾아? <웃음> <웃음> 이래 잘 찾는다고. <목소리> <이 칼리가 목소리> <많게 목소리> 그래도 상대가 사댁을 먹어가지고 또잘 버텨지긴 합니다. 아매게 네. 아매게 네김 썼어 이 있단 걸 볼게요 음. 여기도 못 봤나요 여기도 아니고 아도안 맞춘 것같까 이제 가야 될것 같은데, 좀 있으면 나비 터 뜨거든요. 이거 가면서 하나 먹고, 꼼짝 마! 잠만 주머니 가능합니다 야다다 다 보고 있는데 진짜 절대 몰래 몰래 안 나가겠다 판다. 를주주면서이거 같은데. 이빼나 이제 드디어 좀 박스 느낌이 들었나 봐요. 짬뽕 좋아. 이래서또 뒤를 또잘 넣어줄 수 있습니다, 좋더라 어서. 소리가 또 짜증나게 납니다, 이 소리. 이분 나쁜 소리. 빠져날게 너 이제 필요없다 아 지금 즐겼어 야 근데 아무소리 안나온건 진짜 대단하긴 한데 그래도 선데 이걸 아무소리 안해 이걸 아하! 물보를 이렇게, 잘 찾아. 야이 친구 물보 진짜 를잘찾잘찾는데고여잘 찾아. 불고를, 잘 찾아. 인력을 또 약화시켜줍니다. 이거 어떨까? 도... 이건 또 어떨까? 나올 수 없어. 자, 마무리됐습니다. 이제 안봐아줄것 같은데? 기다려 볼까? 어, 원래는 브로브를 좀 열심히 집요하게 잡을 텐데. 잡으려는데... 버튼을 누르게 했네 상대가 말도 안되게 금방지게 뭐라고 트리플 그래도 여기 내려지길 다행이다 그래도 아 저번에 한번 진짜 오랫동안 안 내려져가지고 큰일 났는데 늦게라도 내려졌네요 그래도 여기서 한번더 선을 어는다정 없이 발송화 타이밍 많이 늦었구요. 이제 출발하면 넥서스가 한, 한 반틈 넘어갈 때 가져야 되는데 아직도 출발 안 했어요. 아직도 갈 생각이 없나요? 아직까지 너무 많이 째는데 아동할 때가 아닌데 아까 엉성하게 해놨어요 드러우들 맵치드를 아 하필 뺐는데 아, 시원하게 들립니다 시원하게 잘 나와줬죠 벌써 7킬 8킬에다가 1킬1킬 8킬, 벌써 준비를 해놨거든요 가면서 이 최적화를 연습해놨다고 이 기지가 또안 들키게 하려, 하려고 터넷을 지어놨습니다 또자이 터렛 때문에 볼 수가 없죠 당장 와, 나 여기 커이 캐논 먹가거고 핵폭탄 생각하나 싶었네. 자. 멀쩡해서 보여주고요. 여기서 좀 신랑이를 하면서. 그래, 데뷔, 데뷔하고 있는 거다 알지? 야, 4댁은 이제 아무 생각 없이 4댁 폭네 드랍식하고도 타이밍 돼! 자, 여기서, 신랑이를 좀 해주면서, 따라 있어야 되거든요? 자, 갔다리 갔다리. 상대보다 몇 가지 일을 더 해야 돼? 상대는 한 가지 일만 하고 있지만, 제거 뭐 제해야 돼 이렇게 자 어딘지 모르겠지 아프로브까지 싸그리 난데없는 핵폭탄 떨어졌고요 자 너무 편하게 살아왔단 말이야 포크로 이렇게 한 번씩 트럭을 보내줘야 됩니다. 이걸 제거도 안 하고 왔네? 아, 그래서 약간. 그렇구나 그냥 어땠던 동쪽? 그냥 쳐박기 그냥 쳐박기 아, 근데 이게, 아마 난 들이닥치면 이게, 이게 위험하네, 사일러가. 아, 이미 실패하면, 눈이 엄청나게 날아가긴 합니다. 퀸을 또잘 차려줘야 됩니다. 여기가 여기 프로몬만 잘 잡았어도 됐을 것 같은데 프로 가잡았나한번더 쏘긴 나거든요. 아마 양쪽 드랍식으로 퀸이 없을 거야. 여기 여기 좀대비 많이 하고 싶다 양달없이 아 근데 이게 보여준 건큰데뭐 빼나요 네, 모르는 것 같은데 아 몰라요 <laughs> 아 이게 두 방이었으면 아깝다. 아 여기 하나 깨져가지고 그래도 프로모 잡는 게 진짜 크긴 해요 여기서 좀 신경 쓰이게 띄워줄 수 있겠고 그 사이에 이제 핵폭탄을 비에이커를 시전하면서 전환하고 있거든요 전환 핵폭탄 시간이 갔어 야잘붙 틀어놨네 뭘뭘 못하게 확실히 이게 질드라가 단단하고 세다 보니까 아무렇게나 퍼뜨려놔도 알아서 잘 싸우죠. 이 테란 테란으로 하면 이게 불가능하거든, 이렇게 대충 이렇게 퍼지려고 <laughs> 난데없이 속박 들어갑니다. 갑자기. 자, 이제 조, 조합을 이제 뽑았거든. 북산이 아니라. 자, 전력 손실이 좀 심합니다. 나름 질러서좀잘 때려줄 수 있거든요, 고스트. 자. 전환하게 털어보지 말라고. 좀 까다롭죠. 막 아, 달려들기가 부끄럽고, 아비터를안올렸구나 아예 그냥 생각 없이 네서스 박는 포크였네. 올에 약간 집착을 많이 하네 지연구가 자~ 근조가 걸립니다 이렇게 오 약간 이게 좋은데 이거 전지단 와중에 이게 뭔가 걸리적대네 보니까 그러니까.